안녕하세요. 시원스쿨 레이첼입니다. 오늘은 토플 시험에서 도움이 되는 배경 지식을 쌓아보는 시간입니다. 천문학 특집인데요. 천문학 강의에서 자주 등장하는 토픽을 준비했으니까요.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시죠. 자, 주제는 바로 Formation Process of Star입니다. 별의 형성 과정, 굉장히 자주 나오는 토픽인데요. 별의 형성 과정을 제가 총 이렇게 네 단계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 별은요, 평생 다양한 형태로 진화를 하는데요. 이 뒷부분까지 다루기는 내용이 너무 길어져서 제가 오늘은 별의 형성까지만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출발할게요. 먼저 nebula 단계입니다. 이 nebula 단계에서는 자, 볼게요. 이 우주에서 다양한 물질들이 떠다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nebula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확히는 matter that consists of gas and dust. Matter 하면 물질이죠. 무엇으로 구성된? 가스와 먼지로 구성된 물질이 바로 nebula인데요. 어떤 덩어리 형태로 여기 둥둥 떠다니고 있겠죠. 자, 한국말로는 성운이라고 하는데 이 성운은요. It attracts molecules and particles under its own gravity. 자, 어떤 성질이 있어요? Attract, 끌어당긴다고 합니다. 무엇을요? Molecules, 분자와 particles, 입자들을요. 무엇 하에? Under its own gravity. 중력에 의해서, 중력하에 그것들을 끌어당긴다고 합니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계속 물질들을 이렇게 끌어당기다 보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보실게요. It increases in mass. 어떻게 될까요? 끌어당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질량이 올라가게 되고요. And the center begins to heat up 이라고 했어요. 중심부가 어떻게 된대요? 데워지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And then this creates a protostar. 그리고 이 중심부가 바로 무엇으로 형성이 된다고요? protostar이라는 것을 형성한다고 합니다. 이 protostar는 한국말로는 원시성이라고 하는데요. 이 어원은요, 여러분 prototype이라고 하면 어떤 뜻이죠? 시초라는 뜻이죠. 그래서 prototype과 star의 합성어로서 별의 시초, 그러니까 완벽한 이렇게 완전한 형태의 별이 되기 전 단계의 어떤 애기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protostar이 생성되고 난 다음 단계도 보셔야겠죠? 바로 nuclear fusion인데요. 이 핵 융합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The matter keeps accumulating until its mass and pressure reach a certain point 라고 했어요. 자, 이 물질이 계속해서 뭐 한다고요? Accumulate 하면 무슨 뜻이에요? 축적하는 거죠. 계속해서 물질들을 당기나 봐요. 근데 언제까지요? Its mass and pressure, 그것의 질량과 압력이 어떤 특정 포인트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 당긴다고 해요. 자, 그러면 특정 포인트에 도달하면 비로소 무엇이 일어난다? Nuclear fusion, 핵융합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 핵융합은 별이 되기 마지막 전 단계의 마지막 과정 그리고 마지막 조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 우리가 앞서서 계속 지금 우주에 있는 물질들을 끌어당겼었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몸집도 커지고 질량과 압력이 팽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물질을 받아들일 수 없게 되고 이 nuclear reaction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못 받아들이니까 반대로 뿜 하고 분출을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읽어볼게요. This releases a lot of energy like heat, light, and radiation. 자, 어떻게 무엇을 분출한다고요? A lot of energy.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방출하는데요. 어떤 에너지요? 열, 빛, 그리고 방사선을 이렇게 뿜 하고 분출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로소 이 과정이 별이 어떻게요? 빛을 반짝 내는 과정과 똑같은 것이죠. 그래서 비로소 a star is born, 별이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이렇게 오늘은 토플 시험에서 도움이 되는 배경 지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취약한 과목이 있다면 그 과목에서 자주 등장하는 어휘들을 정리해 주시고 또 그것과 관련해서 배경 지식을 쌓아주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